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엠비입니다.
그 요즘 자영업이 어렵지요.
예, 어렵지요.
이 폐업률이 팔십칠 퍼센트라고.
아, 그거 오공삼육 때 거, 그거.
아, 내 임기 때 거구나.
어. 아, 이렇게 지난 정권 때 거를 갖고 와가지고 기레기를 제목 붙이는 거 봐.
음,
이래 많은 폐업률은 뭐 처음이다.
저런, 음, 사기치네.
처음이래. <laughs> 대놓고 쳐.
음.
처음은 무슨 처음. 폐업률 구십 퍼센트 넘었던 게 이천칠 년부터인데.
근데 이렇게 왜곡하는 언론이 한둘이 아니라서 참.
응? 그게 이제 최저임금 탓으로 몰아가려고 하는 거지. 그게 뭐다? 정부 깔려고 하는 거다.
음, 물론 뭐 지금 장사가 잘 된다거나 경제가 좋다거나 그렇진 않지만은
물론 그렇지 않지만은 적어도 싸기는 치지 말아야지. 언론이.
그 최근에 고용 문제 가지고도 이 불안 심리만 더 부풀리고 그냥 막, 응?
그렇지. 응? 사실 저 고용지표를 확 좋게 보이려면은 나처럼 하면 돼.
토목공사?
그렇지. 건설 뭐 대규모로 크게 단기간에 빠빠이 벌려가지고, 어.
그치요. 그럼 고용 확 늘지.
아시잖아.
응.
우리 그런 식으로 했잖아. 눈 가리고 아웅.
음, 단기간 고용은 느는데 이 양질의 일자리는 줄고 임금도 그대로고.
그래, 그런 식으로 일자리에 많아진 것처럼 눈속임 들어가는 거.
근데 이제 이번 정부는 그걸 안 하겠다는 건데
당장에 반짝하는 것보다는 길게 보고 멀리 보고 가겠다.
그게 맞지요.
그게 맞는데. 그래 하려면 시간이 필요하잖아. 근데 그때까지 언론들 봐. 내버려 두겠나, 그거?
<laughs> 에이, 기레기들이 설마.
그렇지. 대동단결하겠지, 아주. 왜곡하고, 어? 안 좋다. 경제 왜 이러냐. 아주 죽겠다. 난리 났다. 뭐.
그런 게 이제 더 안 좋아지라고 그냥 망하라 망하라 고사 지내는 건데.
그런 언론을 망하게 해야 돼.
그러니까요.
나쁜 의도가 뻔히 보이고, 일부러 수작질하는 이 언론들은, 응?
나라의 보탬도 안 되고
그럴 바엔 없는 게 낫다. 공해다.
없애면 됩니다.
없앨 수 있어.
암요. 나를 쫓아냈던 국민들의 그 힘으로, 응?
어우, 그 힘이면 뭐, 뭐, 얼마든지 뭐.
그, 저, 쫓아낼 때도 재밌게 쫓아냈으면 좋겠어.
응.
그 언론사 앞에서 시민들이 재밌는 퍼포먼스도 하고, 응?
이 축제처럼.
그러니까.
그래야 될 거야. 앞으로는 언론들도 시민들 눈치 좀 보고, 어?
사기치면은 정식으로 그 사기꾼 명단에도 올라가고.
그런 식으로 적폐청산. 응? 시민의 감시, 비판, 등살에 못 이겨가 공정언론 안 했다간 다 죽게 생겼다. 이런 식의 어떤 그런 패턴의 개혁?
그런 게 굉장히 이상적이긴 한데.
근데 그걸 못할 것도 없지.
그, 난 옛날에 그 우리 아빠 때 밤에는 밤에 대통령이 따로 있다 그래가지고 그 어린 마음에 되게 시무룩했었잖아요.
응. 어떻게?
아, 밤엔 밤대로 따로 있으면 나도 낮에만 공주인가 보다.
에? 에?
<laughs> 오늘은 요걸로 밥값 했네. 예.
어, 뭐래? 어, 뭘 자기 맘대로 바꿔랬대, 뭐래?
이거 은근히 빵빵 터지는 거예요. 이 정도 쳤으면 됐지 뭘.
그럼 하나만 더 쳐봐. 아, 왜 나를 쳐?
<laughs> 아니, 쳐보래매요.
허?
웃기잖아요. 내가 웃었으면 됐지 뭘.
아, 이거 뭐냐, 이거.
웃기지요.
<laughs> 아이고, 반가워요. 칠육입니다. 예.
저분도 입가에 미소가 진 것 같은데. 예, 오공삼입니다. 예, 수고 많네요.
예, 갔어.
예. 예.
태풍이 막 그래도 그나마 생각보다 뭐 세력이 약해졌어. 그렇죠.
예, 근데 또 그걸로도 까는 언론들은 있어요. 이런 걸 뭘 수선을 떨었냐. 응? 갑자기 휴교령을 내리면 애는 어디다 맡기냐. 응?
아, 재난 대비를 미리미리 이래 해도 불만이구나.
아유, 그럼
그렇다고 안 했어 봐. 그것도 더 난리 쳤겠지.
제목도 이렇게 뽑을지도 몰라요. 예. 태풍은 지나갔어도 경제는 태풍 맞았다.
야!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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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적어놓게.
저,
이거, 분명히 이거, 이 베껴 쓴다? 당장 나온다. 내, 너 어딘지까지 말해봐, 내가. 뭐? 응?
그, 그러면 저기 이거 이거.
거기. 응.
괜히 수선만 떠는 정부 이대로 좋은가?
어, 이, 이 연속이야? 나도 하나.
하나 얹어봐요.
성급한 휴교령, 성급한 최저임금 인상. 사상 최대 폐업, 이미 쓰나미 맞는 중.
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정부의 예상을 빗나간 태풍. 그렇다면 경제는? <laughs> 아주 개소리가 제목 짓는 거는 어디 학원들을 다니는지 참.
물건으로 좋잖아.
아이고.
경제라는 건 마음먹으면 언제든지 깔 수가 있는 거고.
많이 봤지요.
많이 봤지.
전에 그 참여정부 때도.
그렇지. 아주 그냥 악의적으로 아주 그냥, 응?
경제를 포기했다, 뭐 경포대니 뭐니 그냥 아주 그냥 대동단결을 해가지고, 응?
포인트는 경제가 아니었잖아. 그냥 흔드는 게 목적이었잖아.
집단이 날뛰는 어떤 그 비열한 놀이의 일종 같은 느낌이랄까. 응?
그래, 그때 그랬지.
민주정권이 십 년 만이라, 예, 그때 생각이 납니다.
근데 지금은 패러다임이 완전히 달라졌어.
그러게요.
달라, 시민들이.
어, 개소리도 잘 안 먹히고 시민 파워가 세졌으니까.
쏙지도 않고. 과정이지, 지금.
그렇죠.
예.
과정이지요.
권력의 주체가 시민들로 바뀌려면은 반드시 거쳐야 될 과정, 지금 그걸 지나가고 있다.
예, 쉽진 않지요.
쉽진 않지. 이게 어디 쉬운 일인가.
그래서 뭐 지금도 뭐 분란, 분열 뭐.
어, 네 편이네, 내 편이네, 뭐, 쏘갔네, 쏘겼네, 뭐, 아니네, 기네, 뭐, 응?
응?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이런 과정 속에서 쌩얼들이 많이 드러나, 민나.
응. 그래, 쌩을 대단합니다.
응? 그럼
알량한 진영 논리만 기대가지고 원팀 어쩌고 하지만은 결국은 흔들어 제끼고 뒤통수 칠 준비하는 이 타이밍 노리는 그때 그 세력들.
요즘은 그런 게 또 바로바로 보이니까 그냥 뽀록뽀록. 응?
응?
아니 그 물방울 기포 물 밑에 이렇게 숨어있다가 뽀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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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록.
아. 아, 그렇지. 이 용어 잘해야 돼. 저 승차에 정말 옷도 없다니까. 기포 얘기하는 게 기포?
그렇지.
그래.
물방울이 이렇게 올라오는 소리 있잖아요.
응, 응, 응.
숨어도 이렇게 들통 난다는 얘기지.
아. <laughs> 뽀로록.
<laughs> 이런 식의 파이다.
아무튼, 아무튼.
자, 아무튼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쌩얼들이 그렇게 드러나는 것도 성과입니다.
그렇습니다. 그것도 달라진 거고, 그것도 결국에는 시민들의 파워다. 이래 저는 생각합니다.
그 힘을 누르겠다는 세력들이 뭐 지금도 갈등, 대립으로 와글와글 하지만, 예.
그가지만 머물러 있고 싶다는 쪽이 패색이 짙다.
그치요.
그렇습니다. 변함없이 머물겠다. 계속 먹던 거를 먹으면서 더 갖겠다. 그런 쪽들은 지금 서서히 시민들로부터 버려지는 중이다. 저는 그래 진단합니다.
그래, 뭐, 저, 같이 못 가면 버리면 됩니다.
버려야지.
예.
예.
아직은 이게 눈에 확 보이는 변화가 이 전진의 느낌은 아닐지 모르지만, 잔잔하게 계속해서 흐르고 있는 중입니다. 강물처럼.
즉 거스를 수 없다. 이기고 지는 차원을 넘어서 거스를 수가 없다. 시대를 만드는 시민들은 서로서로 자랑스러워해야 한다.
어떻게, 우리를 좀 데려갈 마음들은 없겠지요?
일단 못 나가.
뭐, 아, 여기에 버려졌구나.
어, 왜 대신 우리는 목소리를 만나잖아.
하긴, 뭐, 저, 나는 시민들이랑 안 친해요. 예. 저는 제 관저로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가요, 그러면.
예.
어, 난 여기 있어야 돼.
참 어렸었지. 뭘 몰랐었지.
전국의 말까기를 사랑해주신 팬 여러분 안녕하셨는지요? 네? 말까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저는 배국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산소 가는 여자 이엉입니다.
어서 오시지요. 오늘 까불 말 바로 열어볼까요? 빠밤!
네. 집권 여당에 계신 모 의원님의 말이네요. 자한당의 매크로에 대해선 협치의 걸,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조사할 마음이 없다.
오죽하면 발음도 걸림돌이 됩니까? 예?
음, 매크로가 범죄라서 특검까지 한 건데
이게 뭔 얘기예요? 여론조작 범죄가 협치의 대상이 될 수도 있구나.
그 인식이 아쉽네요. 깔게요, 그냥. 네. 하나, 둘, 셋.
아, 찍어치기! 물삼십에 맞세이! 참 정신 나간 짓인데요. 희한하게 잘 들어갑니다.
난 잘 칠 줄 알았어.
아, 다음 거 콜.
콜.
빠밤.
네. 기무사의 한 현역 중사가 원대 복귀 추진을 중단해달라고 청원을 했다고 그러네요.
네? 군 통수권자가 원대복귀 명령을 내렸는데 중사가 아니요, 안 가고 싶은데요. 이겁니까? 너도 웃기지?
어디서 군화끈 매다 말고 분발르는 소리를 하고 있어. 아양또나?
한숨만 납니다. 까?
하나, 둘, 셋.
아, 경쾌한 쿠션. 좋습니다.
자, 다음 거 콜?
콜. 빠밤.
네. 국회 출입기자 백한 명한테 각 정당 대변인들의 호감도를 조사해 봤더니요. 비호감 일 등으로 집권 여당의 김 대변인이 뽑히셨다네요.
아,
칠십사 퍼센트의 압도적으로.
이 정도 압도적이면은 왜 그런 건지 본인을 한번 돌아볼 필요도 있겠습니다. 이게 뭐, 뭐 이런 걸 다 조사했느냐. 난 솔직히 그런 생각했어요. 뭐 엄청나게 중요한 조사는 아닐 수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대변인 역할은 중요하잖아요. 집권 여당으로서 좋은 기사도 많이 나와야 하는데.
그런데 이렇게 우호적이지 않고 비호감 쪽으로 활약이 많아지게 되면은 저희도 살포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거든요.
뭐를.
성대모사를 들어갈 수도 있어서. 어.
그럼 내가 해야 되는구나.
그렇지.
아, 그것도 일인데, 참.
그러게. <laughs> 얘 일거리 안 생기게 잘 좀 해줘요. 캐릭터가 막, 저, 분명해져가지고 코믹으로 막 뜨면은 여기서 또 안 할 수가 없거든.
네. 일단 화이팅 하시란 의미로 깔게요. 자, 하나, 둘, 셋.
아, 전대영! 좋습니다, 전대영!
전데요?
기억 안 나니? 빙그레. 아, 아웃! 기억 안 나서 아웃이야. 아이고.
어쨌든 그래도 나는 잘 깔 줄 알았어요.
이제 가 주워 와. 가서 주워 오라고.
어.
어저께 내가 주워 왔잖아.
아, 예.
다 주스러 갔습니다. 왠지 간거같이 설정한 이유가 있겠지요. 아! 아! 그 틈에 최 선생님 살짝 모셔봐. 쟤는 못 와요. 여당의 추 대표님.
예, 추 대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무튼 이제 다 끝나셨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어제 무슨 기사를 하나 봤는데 추 대표님 측근이 얘기했다는 인터뷰 기사 그거 보셨나요? 저는 보면서 빵빵 터져가지고. <laughs> 예?
아, 저도 얘기는 들었는데 잘 모릅니다.
청기와집의 독주를 추 대표님이 엄청 참아줬다는 둥. 앞으로 새로 되실 분은 그러지 말고 청기와집 불러다가 많이 타일러야 된다는 둥. 야, 개그 만발. 그렇게 말한 측근은 누구예요?
모르지요. 에, 제가 발이 얼마나 넓은데 제가 한 얘기는 아닙니다.
그럼 전혀 근거 없는 얘기.
에, 지금 시간이 많지 않아서 에, 마지막 질문만 받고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 질문은 어딜 가나 항상 이거지요. 앞으로의 향후 계획. 예? 그 제 계획을 말씀드리자면은 전 다음번 대권 생각 중이에요.
왜요?
그냥 개인적인 재미죠 뭐.
예, 그래요. 마음대로 해. <laughs> 아이, 재밌긴 하다. 아이, 참.
들어가세요. 함께 웃고 즐기다 보니 뭐 시간 금방 가고 저 갔다 와.
여기 공 주워 왔어요. 다음부터는 네가 주워와. 어, 힘들어.
그래요. 타이밍 맞춰 잘 왔어.
어, 아, 힘들어.
야, 참 쇼를 쇼를 진짜 어, 어, 어 전화, 전화 또 왔네.
뭐야, 또 오자마자 웬 또 전화야?
아이고.
아, 제가 받아볼게요.
여보세요?
아, 예, 엠씨님 저 이사입니다.
아, 네.
예, 우리 엠씨님한테 미안한데 제가 위쪽에다 전화를 좀 해가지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원래 나는 그런 거 안 하는 사람인데
혹시요, S본부 피디협회에서 낸 성명 보셨나요? 지사님 언론관에 대한 우려 표명, 그리고 피디연합회에서도 냈던데.
그런 부분이라면 저는 억울합니다.
어머나.
그런 걸 안 냈다고 주장했다니까요.
응?
저를 아는 분들은 어?
아니, 그뿐 아니라 최근에 일이 많으세요. 공무원 댓글 부대 문제도 터져가지고 그 전에 계셨던 곳 그 공무원들 그
댓글 같은 경우는 저희 이종 조카도 중학교 때 하도 손이 모자란다 해가지고 제가 댓글을 조카 대신 네 번을 달아줬어요.
응?
어떡합니까? 조카인데 달아줘야지. 그때 거 빼고는 제가 잘 모르고 그런 부분을 좀 잘 좀 체크해줬으면 좋겠는 부분 하나고요.
예. 아무튼 그거 말고도 최근에 번번이 시끄러운 일들 많으신 것 같던데 고생하시고요.
네.
저희는 그냥 노래나 들려드릴게요.
그 노래는 저 같은 경우는 이상우의 슬픈 그림 같은 사랑을 저는 좀 해달라. 이렇게 제가 그 양승창이라고 있어요. 거기에 양승창이라고
예.
저랑 통화를 했거든요.
뭐라고요?
아, 노래 나오네요. 그럼 뭐 이야기할 필요가 없죠.
뭐라고 좋아했는데?
그 노래 틀어달라고 그랬어.
아,
말 대신 그대 창에 커튼을 내려도.